와우!
왜 요즘 자꾸 와우야? <laughs>
몰랐는데 네 이러더라고요.
네, 이렇게 가끔 늘어.
또 네라고 한다고 뭐라고 하길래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이게 무슨 의미야? <laughs> 아, 뭘 진짜. 아, 오늘은 진짜 특별한 시간이죠.
저희가
아, 특별한 시간이죠.
네, 영화계의 중요한 분이십니다.
네.
이분이 영화 어떻게 보면은
그 와중에 고개 끄덕이고 있어 지금.
<laughs>
스스로 끄덕였어, 그지?
스스로.
이분을 빼놓고 한국 영화사를 얘기를 해도 돼?
아유, 못하죠.
안 되죠. 단, 단절되지.
못하죠? 네. 그 단절을 이어주는 네, 그분 모시고 오늘은 그 방송을 시작할까 하는데요.
예.
구독자분들은 많이 아시는 분이에요.
아, 그래요?
어.
네, 주성철 평론가 본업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오.
와우.
영화 평론가 주성철?
<laughs>
네.
아, 뭐 영화 평론가시긴 한데 어떤 발언들 이런 것들이
네네.
음.
대표적으로 박찬호라든가.
저는 이 그 영화 현장에 갔을 때 기억이 선해요. 뭐 박찬욱 감독님 최고다. 박찬욱 최고, 박찬욱 죽인다. 막 박찬욱이 아니라 박찬호였던 거예요.
아니, 영화 평론가의 대표 발언이 박찬호야?
박찬호.
<laughs>
아니, 기억나는 게 드립밖에 없어.
박찬욱도 아니고?
여러분, 주, 주성철 평론가의 평, 평론이 기억나십니까? 드립밖에 기억 안 나시잖아요, 솔직히.
그런 이미지로 굳혀지는 것에 본인도 위기의식을 느꼈던 것 같아요. 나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laughs> 그렇지.
나는 뭘 하려고 이 땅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이 직업으로 살고 있는가에 대한 어떤 회의감이 아마 이 결과물의 시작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이야.
음, 아유.
듭니다. 제목이 아주 그냥 거창해요. 네.
주성철 평론가의 어, 첫 번째 평론집이죠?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 평론집을 안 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냈어요?
아니, 저는 뭐.
<laughs> 나도 낸 적 없어.
아, 어, 엄청 두꺼워.
네, 아무도 저희가 네.
어, 두꺼워, 심지어.
어.
그 영화 기자들, 영화 평론가들이 평론집을 잘 안 내는데 이분이 해내셨네요. 그영화의뒷모습이좋다.
좋다. 네, 제목
야,
네, 책 제목이 이것입니다.
좋죠. 네.
책 제목에 얼마나 기여하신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제가 좀 뒷모습이 좀 자신 있어서 그 영화의 뒷모습이 좋다로 갔습니다.
아, 네.
이거를 중국판으로 하면 영화 후방주의 뭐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그 영화의 뒷모습이 좋다는 거잖아.
그럼 중국어로? 또 해봐.
근데 왜 영화의 뒷모습이 좋다예요?
네.
제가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제 뒷모습이 자신 있다고.
그럼 뒷모습 한번 더 돌아보세요.
사실 영화 평론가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영화 저널리스트도 좀 이상하고 영화 기자도 이상하잖아요.
음. 음.
사실은 저는 그 영화 기자로 살아왔다고는 하지만 이 영화 기자는 또 보통의 기자들하고 또 완전히 다르거든요. 이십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뭐 글도 쓰고 뭐 방송도 하고 하면서 살아왔지만 과연 내가 영화 평론가라고 할 수 있나?
음. 음.
과연 내가 하는 일들은 무엇이고 내가 쓰는 글은 뭘까? 이런 고민을 계속 해오던 차에 이제 이런 예, 책을 쓰게 된 거죠.
음. 아. 그러면 일기장인가?
뭐 일기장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시죠?
공격적이야, 되게 질문이.
아니 근데 지금 이게 정말 뭐 대단합니다. 왜냐하면 그 지금 책을 한 육 개월 새에 세 권을 낸 거잖아요.
그니까.
그 가능한가 진짜? 네.
그잖아.
음.
저희 공저까지 합하면은
네.
그렇죠.
육 개월 사이에 책을 세 권을 내신 거잖아요. 이 정도의 작업 속도는 거의 뭐 남기남 감독님. <laughs>
어, 남기남까지 내려갈 줄은 몰랐지. <laughs>
사실 제가 코로나 시기에 좀 작업들을 해왔는데
아니 근데
네.
그게 아무래도 코로나 지나고 내자 이런 얘기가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낸다라는 것만 정해둔 상태로 세 개의 책을 달리다 보니까 음.
음.
동시에 다 나오게 됐어요.
아니 그래서 사실은 그 책이 나오면 모름지기 이렇게 책에 대한 홍보들을 하게 되고 에스엔에스에 피드가 뜨잖아요. 요즘에 저희 책이죠. 영화평도 리콜이 되나와 그영화의뒷모습이좋다가 같이 떠서.
네.
저희 이제 공저로 쓴 그 책 같은 경우에는 제 관심 밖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네.
그렇겠지. 왜냐면 공조로 팔면 인세가 다 n분의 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책을 사겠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조용히 이 책으로 <laughs>
그
뭘, 뭐야 지금.
제가 지금까지 쓴 글들을 보니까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장국영, 우리 시대의 영화장인, 데뷔의 순간, 두기봉, 영화기자의 글쓰기 수업, 헤어진 이들은 홍콩에서 다시 만난다, 영화평도 리콜이 되나요? 아 도대체 진짜 많이 썼네요.
야, 근데 시작이 박찬욱으로 시작을 하는구나.
네.
역시 가장 친하고 <laughs> 유명한 감독님의 챕터로 시작을 함으로써 저는 당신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라는 메시지를 던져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어.
그리고 마지막도 박찬욱이에요.
이게 그렇죠.
어.
구조적으로 이 작품은 박찬욱과 봉준호로 시작을 해서 박찬욱과 봉준호로 끝나는 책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아, 여기, 여기에 그 에피소드는 안 나오죠?
박찬욱이 아니라 박찬호였던 거예요. 네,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네네네.
근데 이게 사실 저는 영화 평론가들의 평론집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 네.
그래서 제가 가장 존경하는 평론가가 이제 미국 콜린 카이르라는 양반입니다.
그때 말씀하신 것 같아.
네.
그 사람의 평론집을 예전에 뉴욕에서 발견해, 고서점에서 발견해가지고 그리고 막 갑옷처럼 지금도 이렇게 계속 읽어요.
어,
음.
근데 영화가 나왔던 시점에 그 영화나 그 감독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 쓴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평론을 읽는 순간 그 시대가 보이고 그 시대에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열광했고 그 시대의 그런 감독이나 영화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가 약간 역사책처럼 이렇게 딱
음.
음.
기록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평론집을 낸다는 것이 사실 이제 영화에 대해서 글을 쓴 사람들에게는 하나의 어떤 목표 중에 하나이기도 하잖아요. 지금까지 기자로 일을 하면서 글을 엄청 많이 썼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 중에서 요 글들을 고를 때 기준이 뭐였는가?
영화 주간지 기자로 있을 때는 음. 일 년에 오십 권의 잡지를 만들잖아요. 그 오십 권 중에서 내 마음에 들고 내가 정말 쓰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쓴 글은 오십 권 중에 저는 다섯 권이 잘 안 되거든요. 음. 남들이 볼 때는 아, 영화 기자라고 하면 되게 선망의 직업이기도 하고 되게 좀 낭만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그 일 년 오십 개 주에서 한 다섯 주 정도만 굉장히 이렇게 불타오르고 나머지 그 한 사십오 주는, 아, 물론 뭐 성의 없게 일한다는 건 아니지만 다른 그 오 주를 위해서 열심히 좀 일을 하는 그런 게 좀 있죠. 이십 년 가까이 일했던 기간 중에 그 불타올랐던 한 다섯 번의 마감주를 모아놓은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 다섯 개씩 한 이십 년
아,
그렇죠.
일했으니까 백 개 정도 나오는 건 거네요.
어, 음, 음.
네. 그러면 이 권 나오겠네요. 여기 백 개는 안 들어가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사실은 더 두꺼워질 수도 있었는데, 예, 그거 다음으로 남겨놓고.
네. 지금 보면은 처음 감독관으로 들어가서 배우관을 거쳐서 장르관 그리고 단편관으로 끝나는 네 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단편관.
이 전시실 구성은 그 출판사 편집자님께서 중구난방으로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모으면 좋겠다. 딱 구체적으로 장르라고 붙일 수는 없겠는데, 사실은 제가 또 이게 편집증적인 게 글자 맞추는 거, 감독, 배우, 장르, 단편 이렇게 두 글자씩.
음.
원래 기자들이 되게
아,
맞아.
변태적이야.
예.
네.
그리고 저는 심지어 글을 쓸 때 문단의 길이가 다 비슷해야 돼.
맞아.
맞아요.
예.
맞아.
어.
어.
<laughs> 우리만 그렇게 생각한다, 근데? <laughs> 독자들은 상관없어.
<laughs> 읽는 사람들은 지금, 지금 보시고 아 그랬어?
아.
이럴 걸 <laughs> 몰랐어.
그러니까 저희 그렇게 신경 씁니다.
이 글은 어렵지 않아야 된다라는 게 저희 지론입니다.
음.
사실 저는 영화 잡지 키노로 시작한 사람입니다.
아, 네. 제일 어려운 책으로.
진짜 어려운 글을 썼으면서
네,
<laughs>
시작을 했지.
그렇죠.
사실 솔직히 영화 기자를 한 사람들이잖아.
어.
근데 나는 아니잖아.
음.
어.
근데 나 같은 사람도 키노를 봤어.
음.
근데 까놓고 얘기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laughs>
키노는 당시 영화광들도 이렇게 읽는 거야. 처음에는 음 이거 그래 뭐 테오 앙겔로풀로스의 작품 세계 이러고 보다가 중간쯤에서는 약간 어 에, 무슨 의미지?
그 문장을 끝까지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걸로
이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나 보다가 나 진짜 절망에 빠진 적 내가 아, 나, 나, 내가 이렇게까지 무식했나?
알고 있어요. 어.
절망하지 마.
<laughs> 게임으로 치면은 가장 어려움으로 난이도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렇지.
어.
아, 그래서 그때 회의를 느껴서 쉽게 쓰자 한 건가요?
뭐 회의를 느꼈다기보다 이게 키노를 시작으로 여러 개, 한 세 개의 잡지를 거치면서 그 영화라고 하는 것이 대중예술로서 이제 독자 그리고 이제 관객과 가까워야 되는데 왜 이렇게 좀 거리가 멀까?
네.
내가 본 영화에 대해서 뭐 영화와 관객 사이에서 좀 최대한 쉽게 좀 매개를 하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었던 거죠.
음. 아, 저는 여기에 좀 안에 들어있는 키워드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신 그 키노를 대중에게 가깝게 소개한 게 방구석 일열이라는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훌륭한 프로그램이야.
영화에 대해서 이렇게 속속들이 그것도 많은 사람들에게 얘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없잖아요.
음.
잘 무비건조가 대신하고 있긴 하지만.
프로그램이죠.
그렇죠. 그 빈자리를 성공적으로 메우고 있죠, 지금.
네. 네, 근데
그 프로그램이 없어져가지고 이렇게 주성철 기자가 요즘 이렇게
이게
아니 근데 진짜 그 뭔가 잘 얘기해 주려고 그러면 옆에서 네.
이렇게 좀 약간 이러고 있던데.
사실은 방구석 일열 같은 그런 그 컨셉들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참여를 하시면서 그 터줏대감?
이라고 얘기해도 되겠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참여를 하시면서 느껴지는 지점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 영화 평론이 가까이 더 가까이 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렇죠. 평론이건 혹은 뭐 가벼운 글이건 뭐 인터뷰건 간에 기본적으로 영화와의 스킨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영화에 대한 어떤 분석, 해부 뭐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뭐 가벼운 스킨십도 평론이 될 수 있다.
음. 근데 되게 재밌게 읽었어요, 진짜.
일단은
재밌게 읽었대. 어, 왜 재밌게
어.
제, 왜, 왜 재밌게 읽었어?
읽었는지 들어보자.
<laughs> 누가
아니, 나는
끝이야?
왜 이렇게 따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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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읽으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이유를 말해야지
<laughs>
어.
방송이잖아.
아니 난 뒤에 얘기가 더 있는 줄 알았어. 재밌게 읽었어요 하길래 어떤 부분인지.
아예 저는 이제 오늘 얘기할 이제 타란티노를 좀 중점적으로 쫙 읽었는데, 아 역시 주님이
음.
음.
영화적인 어떤 지식이랄까, 어, 그런 것들이 정말 대단하구나.
음.
박찬호에 가려진 그 뒷모습이랄까.
박찬욱이 아니라 박찬호였구나.
아, 박, 아, 그 뒷모습이, 아, 박찬호의 가려진 뒷모습이구나.
어.
네.
주성철 기자는 진짜 사람이 진짜 웃겨요.
어.
근데 글이 막 웃기진 않아.
음.
글은 되게 섬세하고 진지하고 그래.
어. 어.
그리고 감정이 울컥하는 지점들이 많잖아.
어. 어. 그쵸. 근데 딱 보면 나랑 되게 다른 게 씨네이십일 있을 때도 글을 쓸 때를 보면 주성철 기자는 그냥 되게 묵묵한 표정으로 뭔가 계획적으로 써.
네.
이렇게 이렇게 쓰는데 나는 그거 하고 있을 때까지 계속, 계속 이러고 있다가 아 못해 못해 그러다가 새벽 한 네 시쯤 일어나가지고 에이 이러고 쓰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항상 존경스럽더라고. 어떻게 저렇게 제 시간에
근데 저랑 그 김도훈 기자는 마감을 하다가 야, 안 되겠다 빨리 접어 해서 가방을 싸요. 그리고 같이, 같이 밥 먹으러 갔지.
가방 싸서 집으로 가 그냥.
집으로 같이 뭘 먹으러 가고, 여기는 되게 마감을 좀 빨리 하는 편이었잖아요.
어, 어. 역시 약간 에프엠으로 했지.
네.
짝패 그런 대사가 있습니다.
강한 놈이 오래 가는 게 아니라 오래 가는 놈이 강한 거더라.
잘 쓰는 놈이 빨리 쓰는 게 아니라 빨리 쓰는 놈이 잘 쓰는 놈이다 라는 것도 저의 지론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근데 되게 중요하죠. 네, 네.
네.
명언이지 명언이지.
네.
어, 좋은 거다.
마감 맞추는 거는 진짜 어, 정말
네.
그 마감 맞추는 거는 중요해요, 진짜.
중요한 태도야.
기자 입장에서도 글이 백 좋은데 마감 맨날 어기는 인간이라 글이 한 팔십 준수해.
어. 그치 그치.
응, 응.
근데 마감은 꼭 지켜.
어.
그러면 후자 쪽에 전화를 하, 할 확률이 높지 않아요?
그렇죠.
왜냐면 내가 안 피곤하기 위해서라도.
어. 그리고
근데 예.
<laughs>
지금 이 책을 편집하신 이렇게 편집자분이 지금 스튜디오에 저쪽 구경을 하고 계신데 이 책의 마감은 빨랐습니까? 오.
아.
마지막까지 편집 막바지. 예.
마지막까지 추구한 게 늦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렇죠. 편집 막바지에 또 헤어질 결심에 대해서 어, 써야 됐죠.
아, 헤어질 결심이 이 안에.
헤어질 결심이 되게 중요하게 담겨 있고요.
네.
아, 요번에,
네.
근데 저는 그 빨리 예.
요, 요번에 헤어질 결심 터졌잖아 또.
아,
주님 영상
아, 저희
그쵸. 그,
터졌잖아.
영상.
그렇죠.
네.
어, 개, 개별 콘텐츠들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어, 나만 남았네?
뭐 하실 거야? 뭐 할 거예요?
<laughs>
<laughs> 자기 하고 브이로그.
브이로그? 브이로그?
<laughs>
아니 그래서 진짜 하루에 얼마나 쓰세요?
이 정도면 무라카미 하루키지.
생산이 되려면?
무라카미는 운동을 하잖아. 글 쓰는 중간중간에 운동 안 하거든.
<laughs> 무운동.
근데 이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일을 했던 사람들은 어느 날 갑자기 일을 안 하게 되면 멍하게 있는 시간을 조금 견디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어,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꼭 뭐라도 하게 되거든요.
아 진짜?
그럴 때 계속 이렇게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인프피라.
나는 뭐, 뭐라도 해야 되지 하면은 둘 중에 하나 넷플릭스를 키든가 게임을 하든가.
<laughs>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워있는 거 되게 좋아해요. 어.
<laughs> 아, 기본적으로 성실한 그런 어떤
아니 근데
그렇죠.
자세가 있는. 저희가 하나씩 꼽아왔잖아요. 특정 이 챕터의 특정 감독 혹은 주제를 이렇게 선정을 해왔습니다.
저는 제일 전시실 감독관에 그 많은 감독들이 소개가 되어 있어요. 김기영 감독에 대한 이야기를 쓴 감독관이 눈에 띄고 굉장히 흥미롭게 또 봤어요.
음.
김기영 감독이 알려진 건 그 박찬욱, 봉준호 감독의 이제 그런 이제 그 기호, 한국에도 이런 영화 감독이 있었나 할 정도로 이제 박찬욱 감독이 영화를 처음 보고 놀랐다라는 얘기를 한 게 굉장히 화제가 됐는데, 기자들 중에서 이 김기영 감독에 대해서 이제 그 어, 많은 지점들을 발견하고 또 이제 글로 풀어낸 사람은 주성철 기자가 아닐까 해서.
이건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왜냐하면 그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혹은 영화인으로서 나는 멜리에스의 세계에 갈 것이냐 혹은 류미에르의 세계에 갈 것이냐, 이걸 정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라고
<laughs> 네.
음.
생각하는데, 한국 영화로 놓고 보면 내가 김기영적인 세계에 갈 것이냐 아니면 유현목적인 세계에 갈 것이냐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저는
음.
어.
사실 이 영화, 이렇게 김기영 감독님을 통해서 김기영과 봉준호, 박찬욱, 그리고 또 윤여정 선생님께서 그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수상을 하실 때도 김기영이라고 하는 이름을 정확하게 또 언급을 하셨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박찬욱과 봉준호 그리고 윤여정까지 나는 이제 김기영적인 세계에 끌린 사람이다 라는 걸 조금 선언을 한 필요가 있었던 거죠.
음.
고전을 정말 많이 보시죠? 클래식 영화들을.
그렇죠. 언제나 이렇게 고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국 옛날 영화들을 되게 많이 봐요. 근데 그러니까 나가 제일 약한 부분이 그거야.
아,
나는 한국 옛날 영화들을 그렇게 많이 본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요즘 들어와가지고 아이피티비나 이런 데 보면서 새롭게 보고 있는데, 옛날부터 장르 영화를 좋아하잖아.
음. 이, 맞아요. 어.
홍콩 장르 영화를 좋아하니까 또 한국 장르 영화의 어떤 아버지 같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 이두용
음, 음.
아,
감독이라든지 액션 영화를 시작을 하셨던, 사실 어떻게 보면 임권택 감독님도 그냥 액션 장르 영화를 시작하신 분이거든.
네.
음.
근데 뭐 주말의 명화에서도 해주지 않았고 디브이디로도 제대로 출시되지 않은 그런 영화들을 되게 많이 챙겨봤기 때문에 그것들을 한국의 어떤 영화적 역사와 결부해서 한국 영화의 성장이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지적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한국에 몇 명 되지는 않는데,
음.
음.
주성철 기자가 그걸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하나죠.
그 일을 기자로서 그걸 계속 찾고 연구하고 어, 했던 것들이 이 김기영이라는 글과 나머지 이제 그 한국 감독들의 클래식 영화들을 찾는 데 힘이 되지 않았을까?
저는 프랑스 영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러다가 배우를 몇 명을 선정을 했어요. 근데 윤여정, 전도연, 설경구, 공효진, 봉태규, 주성치, 찰리 채플린, 오드리 헵번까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배우들인데 여기 메릴 스트립이 있단 말이에요.
네.
<laughs> 아시잖아요, 저의 취향. 저는 메릴 스트립처럼 이를테면 굉장히 분석적으로 쪼개서 역할을 이제 계획을 한 다음에 그걸 연기하는 사람보다는 저는 되게 본능적으로 좀 연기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편이어서 이를테면 메릴 스트립이 사실은 지금은 너무나 오랫동안
그렇죠. 어.
음, 음,
살아남아서 많은 영화들을 했기 때문에 정말 어떤 신처럼 모셔지지만 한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메릴 스트립 연기에 대해서 너무 기계적이다,
네네.
음.
그런 이야기도 꽤 있었고, 캐서린 헵번이라는 전설적인 여배우가 있지 않습니까? 캐서린 헵번이 메릴 스트립을 생전에 되게 싫어했어요. 연기를 너무 이렇게 머리로 한다,
음.
어, 어.
쟤는. 저도 사실 거기에 어느 정도는 동의하는 편이거든요. 약간 메릴 스트립의 연기는 약간 지금까지 쌓아온 어떤 아우라를 빼고 보자면 너무 기계적인 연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반론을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단순하게 접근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메릴 스트립을 어마어마하게 좋아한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메릴 스트립을 따로 이제 뽑았다기보다는 이 배우라는 사람의 본질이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대사를 외워서 그거를 최대한 엔지 내지 않고 제대로 전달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런 점에서 이 메릴 스트립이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영화와 연출자와 관객 사이에서 가장 좀 성공적인 교과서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꼭 한번 언급하고 싶었던, 예, 배우이긴 했습니다.
음, 음.
그 메릴 스트립이 그 저 아,
아우트!
아우트.
다우트.
다우트.
아우트.
아.
아, 거기 그, 그 연기는 진짜 계산의 끝판왕 같은 연기였어, 진짜.
맞아.
아니,
<laughs>
그래서,
여기
뭐랄까.
그래서 저는 오히려 가장 좋아하는 메릴 스트립 영화는 줄리아 줄리아예요.
어, 어.
네.
아, 오, 오.
왜냐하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백 퍼센트 캐리커처인 연기거든.
메릴 스트립.
<laughs> 그런 거 정말
<laughs>
여기 있네요.
잘하죠.
어.
호흡 하나까지 자유자재로 가지고 노는 명미남.
음.
그러니까.
네.
어, 저는 딱 이 감독. 이 감독은 음악을 좋아한다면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감독입니다.
음.
<laughs>
예, 제일 전시실 감독관의 퀸틴 타란티노. 예, 퀸틴 타란티노는 말 그대로 영화를 겁나게 많이 본 사람이잖아.
네. 음, 음.
아, 주성철이 퀸틴 타란티노구나 라는 걸 이번에 느꼈습니다.
아, 뭐,
오,
어, 아, 이걸 쭉,
왜요?
주성
아, 뭐 이렇게 영화를 많이 봤어? 이 생각이 일단 들었어. 어, 뭐 이렇게 봤어? 저도 이렇게 음악 안 들어요.
뭐 그렇게 들으면서.
<laughs> 퀸틴 타란티노의 챕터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그 오리지널 장고입니다.
음.
그런데 제가 그걸 아직 못 봤어요.
어.
주성철 기자의 글을 읽으니까 그 영화를 보고 싶어지더라
맞아요.
아, 네.
라는 게 가장
이,
그런 책이 제일
핵심이라는 거죠.
네.
좋은 책인 것 같아.
어, 예, 예, 예.
응.
네. 여기 언급된 영화들을 보시고 사고를 확장해 가는 기회를 삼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평론집을 진짜 많이 봐요.
네.
뭐냐면 영화 평론이든 문학 평론이든 아니면은 뭐 음악 평론이든 그런 것들을 많이 보는 가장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아는 것도 있는 반면에 거기에서 뻗어나가서 모르는 것들 있잖아요.
네.
음, 중요하죠.
그거 보려고 봐요, 사실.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 박찬욱 감독님 옛날에 책 있잖아요. 저 두 권 다 봤거든요.
비디오드롬.
네, 네.
그것도 박찬욱 감독님 책을 보면서 어, 이 영화 못 봤구만 체크하고 찾아보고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음.
이 책도 정말 그러기에 딱 좋은 책 같아요. 영화 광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영화, 여러분들 같은 사람은 쿠엔틴 타란티노 좋아하잖아요.
네.
그죠?
너무 좋아하지.
너무 좋아하죠.
음.
근데 쿠엔틴 타란티노 한국에서 관객 얼마 안 들어요, 사실.
얼마 안 들지. 음.
<laughs> 세계적인 감독인데 그런 어떤 한국에서의 인기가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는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사실 영화 광들에게는 적어도 다른 어떤 보물들을 캘 수 있는 예, 그런 책으로서 정말 중요한 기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사실 영화 평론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글을 잘 쓰는 사람이 그렇게까지 많으냐 모르겠습니다. 저도 제가 글을 잘 쓴다고 생각해 본 적은 별로 없기 때문에. 근데 주성철 기자의 글은 일단 재밌어요.
아이, 잘 써, 다. 예.
저는 평론도 재밌는 게 저는 우선이라서 저는 정말 fun loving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평론집은 읽으면 중간쯤에서 지쳐.
음, 음.
아, 뭐 이렇게 끊임없이 탐구하고 고즈넉하기만 할까. 평론집을 읽으면서 약간 눌리는 어떤 압박감 같은 것들이 있어요. 지나치게 이건 무겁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책은 시끄러워.
네.
<laughs> 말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은 사람이 쓴 글이란 말이에요.
예.
저는 그런 글이 정말로 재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건 정말 한 번에 촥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여기서 제, 제가 꼽은 챕터가 또 있습니다.
본인이? 이 중에서?
네, 그 이 책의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는 봉준호 단편관.
네.
아, 저는 이 봉준호 단편관에 실린 이 봉준호 단편에 대한 글을 쓰고 와, 잘 썼다.
음, 음.
저 스스로.
<laughs> 스스로.
<laughs>
네네.
아니, 그럴 때 있어.
그, 예.
음. 아, 그럼요.
대부분의 글 같은 경우는 아, 내가 뭐 이딴 걸 썼어라는데 어, 한 일, 한 일 년에 몇 번 정도는 와, 이거 내가 썼어.
맞아. 예. 이거 잘 썼다. 이거 내가 정말 잘 나왔다.
<laughs> 어, 있다니까.
부끄럽지 않다라는 그런 글이 있는데 봉준호 단편관 글이
어.
네.
그렇고요. 위대한 예술가들은 결국 평생 하나의 주제만 다룬다.
그렇죠.
예, 그런 점에서 박찬욱 감독님 같은 경우는 언제나 다뤄왔던 주제가 바로 그거 같아요.
어.
이게 그 엘비스의 그 Suspicious Mind처럼 의심하는 마음, 음.
네.
의심하는 마음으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라는 게 저는 헤어질 결심까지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봉준호 감독은 언제나 진범은 절대 안 잡힌다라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점이 봉준호 감독 이전 단편들에서 쭉 보여왔다는 생각이 들어서 보는 내내 그게 꽤 맞춰지는 게 너무 제가 보면서 너무 흥분돼서 되게 즐겁게 썼던 것 같고요.
음.
최근에 또 이 책이 나오는 시점에 맞춰서 되게 공교롭게도 그 왓챠에 그 봉준호 감독의 지리멸렬이나 뭐 인플루엔자 같은 단편들이 또 네,
아, 맞아. 막, 막 떴어. 어.
아, 진짜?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참 즐겁게 썼는데 아, 참 보는 볼 방법이 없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렇게 떠서
음. 음.
이경미 감독이 추천사를 써줬는데 이 말이 저희가 하는 말에 어떻게 보면은 정리가 아닐까.
음.
한 가지를 두고 오랫동안 좋아하고 연구하는 사람은 귀하다. 나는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바꾼다고 믿는다. 그러니까 이것은 압력이다. 또 써달라 이 얘기를 하셨어요.
아,
저는 그런 사람들이 무비건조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바꿔주세요, 저희. 네, 구독자.
무비건조를요?
네, 요, 요 컨텐츠로 네.
그러니까 박, 박찬호 그런 얘기 그만하고 이제.
평소에 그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에피소드 생각만.
박찬호 얘기 안 하면 안 돼. 우리는 예능입니다.
어, 어, 네.
<laughs>
박찬호는 내가 언젠가 그거 이긴다, 내가.
이길 수 있을까? <laughs> 네.
무비건조를 바꿔주실 분, 그리고 또 계속 책을 내서 자꾸 무비건조에 자기 책 소개를 하게 만드는 그분을 오늘 네, 이 자리에 모시고
아, 좋아요.
아.
그영화의뒷모습이좋다 얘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도 같이 보시고 또 저희랑 만날 기회가 있을 때 이 얘기 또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음악은 지금 플레이리스트의 시대거든요.
그렇죠.
그 플레이리스트의 곡곡 곡곡마다 되게 친절하고 상세한 해설이 딸려
네.
음.
있는 플레이리스트 같은 책.
맞아.
와, 네.
예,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네.
역시.
역시 방송 경력이 많으니까 저런 말은 또 잘해. <laughs>
아, 근데 진짜로.
그런 말 하려고 여기 또 이렇게.
아, 이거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면서 영화 보는 재미가 있어,
어, 네.
맞아, 맞아, 있어.
진짜.
네.
역시 라디오스타 출연자.
어.
예.
아, 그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도 노력하면 라디오스타 출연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열심히 할게요.
네네.
이 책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무비건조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오.